강간을 당하게 되자 피해자가 두려움에 도망가던 중 높은 곳에서 추락하여 사망한 경우 가해자는 강간치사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강간 가해자가 피해자의 신고를 막기 위한 이유 등으로 일부러 높은 곳에서 밀어 추락사시킨 강간 살인과는 전혀 다릅니다. 어쨌든 강간치사의 경우 형법 제301조의 2는 무기 또는 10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강간에 이은 사망이라는 중대성으로 인하여 무기징역이 가능하고 최소 징역 10년에 처해지는 강간치사범도 집행유예로 풀려날 수 있을까요? 정답은 법적으로는 가능하다입니다. 어떤 형을 선고하든 모든 경우 집행유예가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재판부가 징역 3년을 초과하는 형을 선고하는 경우는 불가능합니다. 다른 의미로 3년 이하를 선고하면 가능합니다. 집행유예는 1년 이상 5년 이하 기간에서 가능하니 결국 징역 3년에 집행유예 5년이 맥시멈으로 가능한 범위입니다. 징역 4년에 집행유예 7년, 징역 2년에 집행유예 10년, 이렇게는 불가능합니다. 강간치사는 무기징역 또는 징역 10년 이상이라고 했는데 그럼 집행유예가 불가능한 것이 아니냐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형은 감경될 수 있습니다. 형법에 비록 징역 10년 이상이라고 규정되어 있어도 감경 사유가 존재하는 경우 그 밑으로 줄어들 수 있는 것입니다. 판사님은 범죄에 참작할 사유가 있다고 판단하는 경우 재량으로 형을 반까지 줄여줄 수 있습니다. 이를 소위 작량감경이라고 합니다. 초범이다, 반성하고 있다, 합의가 이루어졌다, 나이가 어리다, 동기에 참작할 사유가 있다라는 이유 등으로 이루어집니다. 작량감경은 법관에게 지나친 재량을 주는 것이고 은혜를 베푼다는 권위주의 사고의 산물이라는 비판도 있지만 어쨌든 현실 재판에서 볼 수 있는 가장 빈번한 감경 사유입니다. 그리고 법에 명시적으로 규정된 감경 사유가 존재하는 경우 형을 줄여줄 수 있는 법률상 감경이 있습니다. 초범, 반성 등의 이유로 이루어지는 작량 감경은 초범이면 형을 감경한다, 반성하면 형을 감경할 수 있다 라는 그 명시적인 규정은 없습니다. 반면 법률상 감경은 그 사유가 법에 구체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다양한 법률상 감경 사유가 존재하지만 실제 재판에서도 종종 인정되는 대표적인 예로는 자수와 정신질환 등을 이유로 정상적인 판단이 어려운 심신미약을 들 수 있습니다. 이런 사유가 존재하는 경우 재판부에 의하여 형이 감경될 수 있습니다. 작량 감경이든 법률상 감경이든 유기징역의 경우 반을 줄여줄 수 있는데 사유가 존재한다면 감경은 거듭 반복해서 해줄 수 있습니다.
강간치사가 인정은 되지만 무기징역은 과하다는 이유로 유기징역을 선택하는 경우 재판부는 자수를 하였다는 이유로 최하한 10년의 절반인 징역 5년으로 줄이고 술을 마셔 심신미약에 있었다는 이유로 그 절반인 2년 6월로 줄이고 반성하고 있다는 이유로 1년 3월까지 줄이면 결국 징역 1년 3월에 집행유예 2년 선고도 법적으로는 가능하게 됩니다. 자수와 반성 또는 심신미약과 반성을 이유로 두 번만 감경을 하여도 징역 2년 6월까지 줄일 수 있으니 징역 3년 이하 선고에서 가능한 집행유예도 할 수 있습니다. 징역 2년 6월에 집행유예 3년 이렇게 말입니다. 제가 계속 법적으로는 가능하다고 강조하는 이유는 정말 법률적으로 가능하다일 뿐 실제 재판에서 재판부가 사안의 경중과 피해자 유족의 강력한 처벌 의사 전부 무시한 채 감경을 무조건적으로 남용, 남발하는 것은 아니기에 그러는 것입니다. 이 점은 구별해 주셨으면 합니다.